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규리입니다. 복습 세트를 통해 배운 것을 한번 쭉 정리해봤는데 어떠셨어요? 확실히 복습을 하니까 조금 더 오래 기억에 남죠? 이렇게 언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해요. 너무나 많은 표현이고 또 실생활에서는 쓰지 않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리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복습에 부담은 갖지 마세요. Webro가 계속 여러분들 위해 반복해 주니까요. 아셨죠? 자, 오늘부터 5세트 동안 다양한 부정 표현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그 첫 표현 한번 배워볼까요? 준비되셨죠? 시작합니다. 오늘은 전혀 뭐뭐 않다라는 부정을 나타내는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단어는 変だ, 試食, 全部입니다. 오늘은 단어가 적네요. 3つしかないから 3개밖에 없으니까 어떤 뜻인지 들으면서 바로 외워주세요. 먼저 変だ입니다. 이 変だ는요, 이상하다라는 뜻의 나 형용사입니다. 즉이 試食, 試食는 시식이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즉이 全部, 全部는 전부, 모두라는 뜻입니다. 재미있는 한자 시간이네요. 오늘은 어떤 한자를 배울지 기대되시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밥 식자와 변할 변자의 음독과 훈독을 가르쳐 드릴게요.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도 보면서 설명 들어주세요. 먼저 밥 식자입니다. 식자는 음으로 읽을 때는 쇼쿠라고 읽어요. 그래서 시식이라는 단어는요, 시쇼쿠, 그리고 식사라는 단어는 쇼쿠지라고 읽는답니다. 그리고 훈으로 읽을 때는요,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먹다라는 뜻의 동사 다베루라고 읽어요. 그래서 음식은 다베모노라고 한답니다. 즉, 다음 변할 변자인데요. 변자는 음으로 읽을 때는 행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단어에서 봤죠? 이상하다라는 말은 hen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훈으로 읽을 때는요, 카에루라고 읽어요. 자, 카에루는 바꾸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 배운 단어들이 얼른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일본 선생님 발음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変だ。試食。全部。
変だ。試食。全部。
열심히 잘 따라 읽으셨죠? 그럼 이제 어떤 부정 표현을 오늘 배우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바로 전혀 뭐뭐 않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도 전혀라는 말을 할 때는 뒤에 않다라는 부정의 표현을 하죠. 예를 들면 전혀 공부하지 않는다, 전혀 어렵지 않다와 같이요. 자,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전혀라는 全然 뒤에는 항상 부정 ない가 온답니다. 전혀 뭐뭐 않다, 全然ない 이렇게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全然이 앞에 나오면 당연히 뒤에는 부정 ない가 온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자, 그럼 문장을 한번 연습해 볼까요? 전혀 맛이 없지 않아. 맛있다는 おいしい고 おいしい의 부정은 그렇죠. おいしくない니까 全然おいしくないよ.全然おいしくないよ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음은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제는 전혀 덥지 않았다. 자, 어제는 昨日 덥다는 暑い니까 그렇죠. 昨日は全然暑くなかった.昨日は全然暑くなかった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전혀라는 뜻의 全然은 항상 뒤에 부정형이 와서 全然何々ない 전혀 뭐뭐 않다라는 형태로 쓰입니다. 자, 다음 표현 볼까요? 명사와 나형용사는 따로 국밥이 아니라 같은 국밥 친구죠. 그래서 보통형, 즉 반말의 현재형과 과거형의 형태가 똑같아요. 자, 예를 들면 학생이다, 学生다, 조용하다, 静かだ와 같이 현재형이 이렇게 だ로 끝나고 그리고 과거형 뭐뭐였다는 学生だった,静かだった와 같이 똑같이 だった로 끝나거든요. 정말 친하죠? 그럼 문장을 한번 볼까요? このカレーはインスタントだった. 이 카레는 인스턴트였다. 즉 インスタント라는 명사의 과거형 だった를 붙여서 인스턴트였다라고 표현했죠. 자, 다음 문장을 보면 昔ここは賑やかだった. 옛날에 여기는 번화했었다라는 뜻인데 번화하다라는 나형용사 賑やかだ가 번화했었다라는 과거형으로 賑やかだった라고 되었죠. 자, 이렇게 명사와 나형용사의 보통형 과거 뭐뭐였다는 だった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표현 볼까요? 싫어하다라는 말은 嫌いだ이죠. 이 嫌いだ는 앞에 조사 が가 오느냐 와가 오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져요. 자, 예를 들어 猫が嫌いだ 라고 하면 고양이를 싫어한다 라는 뜻으로 다른 동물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는 모르지만 그냥 고양이를 싫어한다는 단순한 의미를 나타내는데 猫は嫌いだ 라고 하면 고양이는 싫어한다 라는 뜻으로 다른 동물은 좋아하는데 고양이는 싫다라는 한정을 나타내게 돼요. 자, 이렇게 다른 건 좋지만 뭐뭐는 싫어해요 라고 한정을 나타낼 때는 와 嫌いだ 라고 조사 와를 써준답니다. 자, 근데 참 뭐뭐 을을 좋아하다 해갖고 좋아하다 싫어하다는 뭐뭐 을을이지만 조사 오가 아니라 가를 쓰는 건 아시죠? 갑자기 잊어버리신 분들이 있을까 봐서요. 자, 그럼 예문으로 한번 볼까요? 개는 좋아하지만 고양이는 싫어한다는 뭐뭐는 좋아하고 뭐뭐는 싫어한다고 한정을 나타냈으니까 그렇죠. 와를 써서 犬は好きだけど猫は嫌いだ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이해되셨죠? 가와 와를 구분해서 써주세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표현이 익숙해지도록 일본 선생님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全然おいしくないよ。昨日は全然暑くなかった。
全然おいしくないよ。昨日は全然暑くなかった。
입에 좀 익숙해지셨나요? 그럼 이제 우리의 초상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잘 들어보세요.
초상 오시에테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일본 문화에 대해 살펴보기로 할까요? 준비되셨죠? 네, 오늘 본문에 인스턴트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조리 시간이 짧고 간편한 인스턴트 식품은 일본에서도 편의점이나 슈퍼마켓 등을 통해 많이 소비되고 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의 소비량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라면, 즉 라멘은 우리나라의 매운맛과는 달리 된장라면, 간장라면, 소금라면, 돈코츠라면 등의 여러 가지 맛이 있습니다. 또한 인스턴트 식품 중에 이색적인 것으로는요, 뜨거운 녹차에 밥을 말아먹는 오차즈케라는 것이 있는데요. 녹차에다가 그냥 밥을 말아먹으면 싱겁겠죠? 그래서 김이랑 깨, 미역, 또 말린 다랑어 등을 뿌려먹게 되어 있는데 일본에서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즐겨 먹는 식품입니다. 네, 우리나라와 다른 일본의 인스턴트 식품을 살펴보았는데 어떠셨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오늘은 전혀 뭐뭐 않다라는 뜻의 全然ない를 배웠는데요. 그래서 전혀 맛이 없잖아 라는 말은 그렇죠. 全然おいしくないよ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혀라는 뜻의 全然은 항상 뒤에 부정 ない가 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명사와 나형용사의 보통형 과거가요. 똑같이 だった 였다는 것. 또 다른 건 좋지만 뭐뭐는 싫어해요 라고 한정을 나타낼 때는 は嫌い다 라고 조사 は를 써주고 그냥 뭐뭐를 싫어해요 라고 말할 때는 が嫌い다 라고 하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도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표현들 많이 배웠죠? 그럼 오늘 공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확실하게 외워주세요. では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